록시라, 밤비, 록시, 둥이.
나는 어릴 적부터 개를 무서워했다. 동네 개가 나를 쫓아와 물려고 했던 기억이 무서움의 대상으로, 공포의 대상으로 바꿔놓았다. 그래서 아직도 크기가 작은 강아지 중 짖지 않으면 좋고 짖으면 무섭고 덩치 큰 개는 여전히 무섭다. 강아지에 대한 편견은 내가 굳이 가지려고 안 했는데 나 역시도 어느새 스며든 것 같다. 모든 애견샵에는 품종이 비싼 것, 싼 것으로 나누고 조금 더 외모가 예쁜 애들이 가격이 더 비싸다. 강아지의 외모랑 품종으로 가격을 매긴다는 게 얼마나 슬픈 일인지 성인이 되고 나서야 알았다. 우리가 결혼하기 전에 이런 남자를 만나야 해 하며 겉으로 드러나는 외모를 굳이 볼 필요가 없는 게 겉으로 드러나는 외모나 직업은 물거품에 불과한 것 같다. 강아지의 외모는 남자의 외모, 강아지의 품종은 남자의 직업, 마치 이것과 같은 것이다. 외모나 직업이 아무리 좋은 남자랑 결혼해도 그 속이 별로면 결혼 생활을 오래 지속 못한다. 인간 됨됨이가 중요하듯 강아지 자체로 좀 존중하며 봐주는 게 필요한 것 같다. 그리고 어릴 적 어른들이 동네 개를 사랑으로 대한다기보다 집 지키는 개, 똥개 이런 개념으로 키워오는 걸 봐서 당연히 큰 개들은 집 지키는 개 무섭다, 잡종이다, 집에서 못 키운다, 밖에서 키워야 한다, 냄새가 많이 난다는 등 편견을 가져온 것 같다.
오, 왔어요.
어릴 적 어떤 환경을 경험하는지는 이래서 중요하다.
둥이도 왔어요.
앞으로 우리 이전 세대가 다 죽고 나면 그제서야 이런 강아지에 대한 인식이 지금보다는 더 나아지지 않을까?
가자.
티비 프로그램 집사부일체에서 강형욱 훈련사가 나와서 유심히 보다가 보는 내내 울었다. 레오, 팔 년을 함께 일한 경위님, 강형욱 훈련사님 모두의 마음이 이해가서 강아지를 키우고 나서 정말 더 슬프게 다가왔다. 더군다나 유기견 입양으로 데려온 여름이. 나는 너와 함께여서 행복했는데 나의 선택으로 시작된 너의 삶이 혹은 고달픔으로 때론 슬픔으로 기억되지 않을까 해서 이 문구는 나를 오열하게 만든 것 같다. 나보다 더 좋은 환경에서 입양될 수 있었는데 내가 너를 붙잡고 있다는 생각. 그 생각이 경희님과 겹치며 눈물이 왈칵 났다. 큰 개, 작은 개, 잡종, 믹스, 품종 상관없이 우리가 강아지를 사랑하는 때가 왔으면 좋겠다. 다음은 나에게 유기견이라는 세상을 알게 해준 분의 임보하는 강아지를 잠깐 소개하겠다. 둥이와 록시. 앞전 사진에도 계속 나왔던 아이들이다. 현재 입양은 아직 안 됐고 예쁜 아가들과 함께 임보 중에 있는데 큰 개는 집에서 키우면 안 돼 라는 편견을, 아기랑 같이 키우면 위험해 라는 편견을 없애주었기에 이리 영상을 띄워본다. 늘 열린 마음으로 믹스 아이들을 사랑으로 돌봐주는 복실맘님께 감사하고 존경하는 마음이 있다.
록시는 외눈박이로 더 넓은 세상을 볼 수 있다는 걸 사람들은 잘 모른다. 외관이 보기 안 좋아서인지 순하고 순한 녀석은 죽음을 앞에 두었다가 겨우 나오게 되었다. 눈 하나 없는 아이들이 보는 세상은 더 크고 깊다. 목에 전깃줄을 칭칭 감고 눈은 하나 이미 빠진 상태로 십오 호소에 들어왔고 록시가 편견으로 자유로운 몸이 이젠 행복한 게린이가 될 수 있게 도와주세요. 십이 킬로그램 중형견 록시예요. 둥이, 꼬질꼬질한 못난 얼굴로 울산 십오 호소 안락사 명단. 문이 일도 없었던 아이예요. 처음 만났음에도 낯가림도 없고 사람과 게린이 모두에게 잘 지내는 성격 좋은 둥이. 십이 킬로그램 정도의 중형견 둥이는 크고 예쁜 눈망울이 모든 걸 말해줘요. 혹시나 입양에 도움이 될까 이리 올려봅니다.